여러분 안녕하세요. Overdrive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개발된 NHK-2 미사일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Overdrive 티비는 최신 무기 시스템과 미래 전투 기술을 쉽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채널이며 전 세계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국방 혁신을 분석하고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객관적인 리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NHK-2 미사일의 성능과 특징, 그리고 전략적 의미까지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NHK-2 미사일은 차세대 방공 체계의 핵심 무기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으며 한국이 자체적으로 구축해온 다층 방어망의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은 고도의 정밀 유도 기술과 최신형 탐색기를 탑재하여 다양한 공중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무기는 적 항공기와 순항미사일, 그리고 일부 탄도 위협까지 요격할 수 있는 다목적 방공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이치케이 투의 가장 주목할 만한 사양은 높은 속도와 민첩성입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오 수준에 도달하며 이는 초고속 요격 능력을 의미합니다. 발사 후 극히 짧은 시간 안에 목표물을 추적하고 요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습 공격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거리에서 고고도까지 다양한 교전 환경에 적합하며 최대 요격거리는 약 오십 킬로미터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도는 최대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에서 교전이 가능하여 전투기뿐만 아니라 저궤도에서 침투하는 순항미사일까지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유도 방식 또한 주목해야 합니다. 엔에이치케이 이는 능동형 탐색기를 탑재하여 발사 후 독립적으로 표적을 추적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최신 데이터링크 체계를 통해 실시간 교전 정보를 받아 더욱 정밀한 궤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교전 성공률이 매우 높아졌으며 실제 실험에서도 높은 명중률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발사 차량과 이동식 레이더 체계가 결합된 종합 운용 플랫폼은 전장 환경에서의 기동성과 생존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운용 개념 측면에서 NHK-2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의 중간층을 담당합니다. 장거리 고고도 요격 체계와 근거리 저고도 요격 체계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며 적의 다양한 공격 수단을 다층적으로 차단하는 구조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적의 대량 포화 공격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으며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요격할 수 있는 멀티타겟 교전 능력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기술적 특징 외에도 전략적 의미 또한 큽니다. 엔에이치케이 투는 단순히 한국 내수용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수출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한국 방산 기술력이 국제시장에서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동맹국과의 협력 운용을 통해 더욱 광범위한 방공망을 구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전략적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운용 병력 입장에서도 편의성이 강조되었습니다. 발사 차량은 고도로 자동화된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신속한 전개와 철수가 가능하며 전투 준비 시간이 매우 짧습니다. 또한 미사일 자체는 모듈화된 설계로 유지 보수가 용이하고 재장전 또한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실전 환경에서 지속적인 방어 능력을 보장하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엔에이치케이 투는 최신 전자전 대응 기술도 탑재되어 있어 적의 전파 방해나 교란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요격이 가능합니다. 자체 내장된 이씨엠 대응 알고리즘은 전자전 환경에서 미사일의 유도 정확성을 지켜주며 이로 인해 복잡한 현대전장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결국 엔에이치케이 투는 속도와 정확성, 그리고 생존성을 모두 겸비한 차세대 요격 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NHK 투 미사일은 고속 요격 능력, 다목적 방공 성능, 첨단 유도 기술, 그리고 전략적 확장성을 모두 갖춘 무기체계입니다. 한국의 국방 기술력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산물이자 미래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솔루션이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무기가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방공체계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의 행보가 매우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NHK 투 미사일의 리뷰와 주요 스펙 그리고 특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무기 체계와 국방 기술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릴 예정이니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Overdrive 티비였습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